육십구 년생 닭띠 운세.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이번 달은 적당한 곳에 지원했을 때 좋은 결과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. 특히 낮은 곳에 지원했다면 높은 확률로 합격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. 다만 사업적으로는 금전운이 다소 하락할 수 있어 동쪽에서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동쪽 방향으로의 활동이나 그쪽에서 나오는 조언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금전적인 어려움이 느껴질 수 있지만 지금 포기하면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. 회복의 조짐이 보이지 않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. 이번 달에는 기억에 남을 만한 소중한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당장 눈에 띄지는 않더라도 이 인연이 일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인연을 소홀히 여기지 말고 이어가세요.